어, 딜러다.
힐러다.
난 무조건 힐러야.
나 뭐 하면 돼? 요거? 나 요거? <laughs>
어, 해.
겐지 위도 줘 맞는 거야?
나 뭐하지?
이거 요거 이 층 없지? 이 층 열리냐? 이거? 안 열리지?
있어도 해.
아니, 이 층 열리냐고 여기.
몰라?
문 열리던가? 기억이 안 나네.
응, 응.
안 열렸던 것 같은데? 역시 안 열리네.
아, 아, 뭐 해야 돼.
걱정 마세요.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. 부르셨나요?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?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.
정크랫 소리 나는데?
왜 내가 찍었어?
어, 하나 컷!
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. 역량을 끌어내볼까요?
아, 살렸어, 시장!
다시 죽여, 다시 죽여. 제 점프 잘못 뛰었죠?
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.
다시 죽여, 이씨.
아, 미안, 잠깐만, 힐이 없는데.
내
어, thank you, thank you. 아, 메르시 못 죽였어?
내
너 너무 광활한 공간에 쏘는 거 아니니? 너무 <laughs> 막기 좋은.
나? 뭐야, 이거?
어.
여기도 있는데?
화물은 여기 있는데.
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.
어, 겐지 잘 돌아오네. 이 정도만 해도 뭐 빠데에서 선녀지.
당신 곁에
오! 아, 잘못해, 잘못 눌렀다.
어, thank you, thank you. 어, thank you, thank you.
뒤로 뛰어, 뒤로 좀만. 어.
어, thank you. 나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?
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.
오케이, 컷!
고향감을 느껴보시죠.
괜찮네, 벌써?
적이 절 공격해요. 제가 지원해드리죠.
혜선아, 여기, 어, 거기 올라가.
오케이.
오케이.
어디 한번 볼게요.
아, 아, 너 언니 뭐야? 아, 깜짝 놀랐잖아.
이거 맞아?
<laughs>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우,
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?
둠피야, 아무리 그래도 피가 없잖아, 너.
<laughs> 나, 야, 나 무시하냐? 내가 알지.
<laughs> 나 무시하는 거 아니냐?
야, 나, 아니야, 아니야.
지금 상황이라?
내가 때리고 싶어도.
아, 나 못 때려. 오케이.
나중에 밥 한번 사요, 겐지.
밥 한 번 사요, 겐지래.
야, 나, 나한테 다 이런 거면은.
제가 고쳐드리죠.
밥 한 번 사요, 겐지.
응?
아, 누가, 누구한테?
메르시가?
메르시가.
아, 네? 나 어디 가야 되냐?
힘이 느껴지시나요?
언니, 여기, 여기, 여기 위.
여기 아니야?
아니야. 거기 너무 저기야.
너무 대놓고 있다, 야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뒤에. 어.
잠깐만, 못 가, 못 가, 잠깐만.
잠깐이면 될 겁니다.
나빴다.
아, 바보.
아, 그 떨렸어.
아무도 없는데?
왜 아무도 없어? 겐지 빼고 다 있는데?
아니, 뒤에 있어서. 오케이, 아나컷! 아, 나 아파. 아이! 아우, 저 달려왔어, 저.
얘 죽여봐!
여기 적입니다.
뒤에 있어.
어, 나이스.
아, 벤처 튀어왔어. 어, 나 칠 킬 했네.
힘을 선사해드리죠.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.
이거 왜 소리가 왜 이래? 두두두두두 이러는데?
역량을 끌어내볼까요?
어이구.
오다, 오다.
아, 정크랫, 쟤, 쟤 죽는다.
당신 곁에 있어요.
아이고, 나도 죽었다, 이씨.
아우다.
괜히 살리고 죽었다, 이씨.
오케이, 하나 컷!
얼.
오히려 낮에 나 죽였죠?
어, 겐지보다 딜 많이 넣었어, 위도.
저요?
완전히 회복됐습니다.
어, 저 정도 딜이면은 한 이십 킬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뛰었어요.
<laughs>
뭐라고?
공격력 상승.
아, 나 덧 걸렸어.
아, 방금 때문에.
갑자기?
뭐야?
아,
걸릴 뻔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원이 필요합니다.
나 있다고 나 무시하지 말라고. 아까 판에 그렇게 오리사가 나만 잡더니 이번 판에 아무도 날 잡지 않네.
<laughs>
아, 정크랫! 아, 한 대 못 때렸어.
도와드리겠습니다.
때려야지.
아,
아나컷!
적, 적이 있습니다.
정크랫 어딨냐? 소리는 나는데?
내가 잡았어.
화물을 지켜요.
아, 나 깝죽대지 않았으면 한 번도 안 죽었는데. 씨. 괜히 쟤 살려줄라다.
응.
뭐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잠깐이면 될 겁니다.
위도 머리 좀 내밀어. 뒤로 좀만 와봐.
뒤로? 뒤로? 뒤 어디, 어디?
아무데나 길 끝으로 가봐.
어디로? 길 끝으로?
아.
An deiner Seite.
어.
근데 여기 안 보이잖아. 저기로 가, 넘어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나 가려고 했는데 언니가 오라고 오길래 여기 왔다.
죽지 않아요.
아우, 나 땡겨진다, 땡겨진다, 땡.
뭐야, 얘?
언니 죽어, 언니 죽어.
엄호해주세요.
다시.
아우, 저 죽지 마, 죽지 마. 아, 죽었어. 정국이 죽었어.
살렸어.
어, 나라.
공격력을 공급합니다.
어, 내 덕이 사는 거야?
아이고.
<laughs>
언니 덕이 사는 거냐?
아, 메르시 말이야.
아, 나, 나, 나. 나 저까지 날라갔거든.
메르시 얘기한 건데?
아, 날아갔다 왔어?
어.
아, 나 살렸다 얘기한.
바퀴 오니까 저까지 갔거든.
난, 난 살렸다는 줄.
아, 나 그렇게 못 쏜다.
이겼네?
이거 이겼어.
아, 이길만 했어. 우리 잘했어.
음.
자, 잘한 거 맞지? <laughs>
응. 아따, 역시.
어, 세상에. 아, 이거 안 하네.
아, <laughs>
그게 뭐야?
내가 해줘야지.
야, 내가 팟지 아니냐?
응, 야, 야, 야. 저 앞에서 죽였어, 내가.
근데 메르시가 봤지? <laughs> 아, 욕심내시네, 메르시요.
내가 팟지야.
<laughs>
방금 좀 잘 쓴 거 같지 않아, 벤처?
벤처를 잘 썼다고?
응.
응. 하지만 내가 힐 안 해줬으면?
살아주재? <laughs>
<laughs>